플릭스 안녕하세요. 쁠리입니다. 오늘도 쁠리는 먹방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먹방은 매운 갈비찜을 준비해봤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저는 뜨거운 걸 견디면서 이 날치알 주먹밥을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요. 열심히 만들고 있습니다. 제 발음이 왜 그러냐고요? 그냥 한번 이상한 발음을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 밥을 안 먹어가지고요. 첫 끼이기 때문에 짜잔! 쁠리표 주먹밥이 완성되었습니다. 먹고 싶죠? 자, 이제 먹어볼 건데요. 자, 이것은 매운 갈비찜. 살짝 안 잡히네요. 계란찜입니다. 저는 이거 요즘에 매운 걸 잘 못 먹어가지고 0.5단계에서 1단계 중간 사이로 시켰거든요. 일단 우리 친구들 포토타임이 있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찰칵. 여기 보세요. 찰칵. 일단 제가 피드백들을 좀 보고 있긴 한데 그 초점이 굉장히 아쉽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긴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저도 볼 때마다 굉장히 굉장히 많이 아쉬워요. 근데 이게 제가 아프리카 생방송을 하면서 먹다 보니까 다 맞출 수 없는 부분이긴 하더라고요. 잠깐만요. 우리에겐 수저가 있지. 너무 개갈 수 없다. 그러니까. 아, 근데 손으로 먹어도 되잖아, 솔직히. 어머, 어머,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잠시만요. 떡 좀 먹고. 위보호, 위보호. 솔직히 숟가락은 힘들어 밥 먹기. 소리 잘 안 들려요? 잠시만요. 너무 먹고 싶었어. 고기 먹어보겠어. 어? 뼈 분리됐어. 새끼 다 먹을 데 없어요. 많이 먹으면 두 끼. 근데 안 맵다. 좀 매운맛 시킬걸. 별로 안 맵게 됐네? 내가 잘 먹는 건가? 아니다, 딱 좋다. 국물 먹어보니까. 미쳤다. 근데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계란으로 위를 보호해야 됩니다. 당면 당근이지.
옛날에 고등학교 때 매운 갈비찜 진짜 많이 갔는데. 집집 매운 갈비찜 알아? 안 매운맛 시킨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중간맛 시켰는데 그렇게 안 매워. 가까이면 좀 괜찮죠? 여러분. 미쳤다. 아, 너무 맛있는데? 아, 근데 좀만 더 맵게 할걸. 이거 많이 매웠잖아? 근데 죽었어. 매웠으면 다 요단강 건넜다. 진심이야. 내가 죽을 뻔한 거야, 진짜. 아, 근데 맛있긴 하다. 브이로그 요즘에 찍을 시간이 없어요. 국물 맛이 진짜 라면 국물 같은데 약간 느낌이? 고춧가루 칼칼한 맛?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거랑 약간 또 달라. 카레 맛 아니야. 아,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지? 이걸? 된장맛 no no. 맞아, 김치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근데 나는 쌈무랑 밥이랑은 같이 안 먹어. 쌈무의 신맛이랑 밥이랑 안 어울리지 않아? 응. 시큼해서 그거랑 밥이랑 안 먹어. 고기랑 먹어요, 이거. 맛있구만. 솔직히 맛있다. 아, 땀남. 조금만 더 매웠으면 진짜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더워. 미쳤다. 내가 그럼 잘 먹는 건가? 검은 게 아닙니다. 제 점이에요, 여러분. 미쳤다. 너무 맛있다. 저도 살찝니다, 여러분. 나 무조건 멸치. 우리 엄마 맨날 나한테 하는 말, 머리 만지지 좀 말라고, <clears throat> 춤 연습 좀 하라고, 고개 좀 숙이지 말라고. 아, 내가 알아서 할게 엄마! 이러거든? 춤출 때 왜 이렇게 삐걱대냐고. 아니, 살 뺐어, 살이 빠졌으니까 삐걱대는 거지. 엄마 내가 알아서 할게. 태경이는 오늘 왜 안 왔냐고. 아, 뭐든지 내가 어떻게 알아 엄마. 와이프도 안 해. 그 나한테 물어봐 엄마. 내가 어떻게 하냐고. 내가 걔네 사시건건 어떻게 알아 내가 엄마.
근데 여러분, 저 엄마한테 진짜 잘합니다. 아세요? 나 진짜 잘해요, 엄마한테. 나 효녀야. 아, 이거 좀 과장한 거고 이렇게는 안 하지. 과장한 거야. 진짜로. 진짜 과장한 거야. 아니, 이번에 뭐라고 하시는지 알아? 갑자기 이집트 보내달래, 엄마가. 그러더니 에미레이트 퍼스트 탔잖아. 그때 갑자기 엄마도 죽기 전에 퍼스트 타보고 싶다고. 이게 말이야? 갑자기 엄마도 퍼스트 타고 싶으시대?